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오일 월요일 NH 뉴스입니다. 농협상호금융이 한국투자공사 수협중앙회와 업무협약을 맺고 해외 헤지펀드 공동투자에 나섭니다. 세 기관은 업무협약 직후 조인트 벤처 설립을 통해 총 삼억 달러를 투자하게 됩니다. 한국투자공사 본사에서 진행된 협약식에는 이재식 농협상호금융 대표이사, 진승호 한국투자공사 사장, 홍진근 수협 지도경제사업 대표이사가 참석했습니다. 협약식은 지난 이천십구 년 상호금융이 한국투자공사 수협중앙회와 체결한 공동투자 양해각서의 후속 조치로 세 기관은 올해 중으로 투자안 공동검토, 의견 교환, 포트폴리오 구성 등을 거쳐 조인트 벤처를 설립하게 됩니다. 투자 금액은 상호금융이 일억 달러, 한국투자공사 일억 오천만 달러, 수협중앙회가 오천만 달러를 투자하며 내년 일월 공동투자를 시작할 예정입니다.